네, 계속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5월부터 지금 2월까지 9개월 정도 무인 카페를 오픈하면서 점주님들과 만나고 이제 어느 정도 9개월 정도 오픈하고 운영하시는 걸 봐왔는데요. 월등하게 젊은 분들이 나이가 있으신 분들을 보다는 매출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분들은 그분들 스타일로 하는데 어째도 주 소비층이 10대, 20대, 30대, 40대이기 때문에 그 점주하고 스타일이 맞는 겁니다. 예. 근데 점주님들이 아무래도 50대, 60대, 70대, 80대 분들은 젊은 분들 취향, 따님이나 아드님 혹은 동생분들 취향으로 가야 되는데 안 가세요. 대부분 여유가 있으신 분들, 여유가 있으시고 이거 하나 생계형으로 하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 매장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많이 하세요. 그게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가 매장을 가면요, 그런 매장 많습니다. 12시에 문을 닫고 그 다음에 6시에 문을 열고 그런 가게도 많고요. 그리고 불을 많이 꺼 놓으시는 집도 있어요. 근데 제가 점주님하고 얘기를 해보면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점주님, 새벽에 문을 닫으면 사람들이 12시에 문을 닫고 6시에 문을 열면 12시부터 12시까지 사람이 오고 그 뒤에 안 오는 게 아니고요. 11시부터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 집은 밤에 문을 닫기 때문에 테이크아웃 하시는 분들은 오겠죠. 근데 잠깐 앉아서 커피 한잔 하고 가시는 분들은 미리 안 오겠죠. 나중에 문 닫는데 내가 먹고 있는데 나가려니 또 여기 마감하는데 방해도 될 것 같고, 그래서 미리 10시 반, 11시부터 사람이 없는 그런 안 좋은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새벽에 6시에 문을 연다 하면요, 6시 전에 또 새벽에 또 와서 한잔 하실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 일찍 출근하시는 분들 테이크아웃을 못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인 카페는요, 24시간 문을 열어 놓는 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밤에 노숙자들 와서 자면 어떻게 하냐고. 보시면 자세히 보세요. 노숙자 분들은요, 지방에 많이 없어요. 지방에 있더라도 서울이든 지방이든 있는 데는 정해져 있어요. 사람들이 많이 가는 기차역 혹은 그런 데 있지. 우리가 무인 카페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시내나 대학교 상권 아니라고. 대학교 상권에도 물론 있는 데도 있습니다. 있는 데도 있는데 거기보다는 아무래도 거주성보다는 유동성보다는 거주성으로 가는 게 제가 더 나을 거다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주거지에 노숙자가 없어요. 그 동네 분들이 그 사는데 노숙자들은 잘 안 갑니다. 어디 가냐면 시내 쪽으로 가요. 시내 쪽으로 가야 구걸도 잘 되고 그 동향도 잘 되기 때문에 주거지에 뭐 누가 노숙자가 있습니까? 노숙자 있으면 신고하죠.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거 뭐 노숙자든 새벽에 오시는 분들 혹은 불량 학생들 와서 새벽에 뭐 혹시 뭐 기물을 파손한다든지 도난을 한다든지 이런 거 걱정하시면 무인까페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영상마다 많이 예민하신 분, 걱정 많으신 분, 멘탈이 굉장히 강하지 않으신 분들은 무인 카페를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빈정되는 거 아닙니다. 멘탈이 진짜 당신이 멘탈이 강하고 굉장히 소심하지 않으면 해야지, 이거 왜 안 합니까? 이 얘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무인 카페는 내가 24시간 문을 열어놓고 내가 매장에 없는 시간도 고객들이 편하게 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예민하고 걱정이 많으면요, 몸은 직장에 있지만 마음은 콩밭, 여기 매장에 가 있겠죠. 그러면 본 직장도 안 됩니다. 본 직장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것도 저것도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거죠. 여기는 주민들, 손님들이 편하게 쓰고 치우고 이런 장소라고 내가 이런 장소를 제공한다는 마음으로, 그리고 통제가 되지 않습니까? 24시간 CCTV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요. 점주님들이 조금 이제 나이가 들면 걱정이 또 많아지죠. 걱정이 많아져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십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냐, 이런 경우에는 어떻냐 얘기하는데요. 무인까페 지금 얼마 전에 뭐 텔레비에 나왔죠. 두 번 텔레비에 제가 본 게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춘천에서 그 무인까페 용품들을 훔쳐가시는 분, 그 한 분이 여러 군데를 갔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저기 인천인가 경기도 쪽에 그 아이스크림, 무인 아이스크림 전문점인데 거기는 현금을 받는 매장에 가서 기계를 현금 그 지폐 들어가는 그 머신을 부수고 지폐를 가져가는 걸 봤는데요. 그 일당이 그 한 패였죠. 일당이 있었죠. 근데 그거는 이제 현금 지급기를 놨을 때, 근데 지금 전국의 무인카페 현금 지급기가 현금 투입기가 없지 않습니까? 다 카드 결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기계를 다 부셔도 지폐가 안 나옵니다. 돈이 10원도 없습니다, 매장에는. 그래서 바보가 아닌 이상 매장은 도난 사고가 일어나지 않고요. 그리고 요즘 무인카페 가보면 카드 놔두고 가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카드 많이 있어도 아무도 안 가져갑니다. 왜냐면 모든 데 CCTV가 다 있는데 그 가져가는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예? 그래서 요즘 길에 카드 떨어져 있어도 그 주워서 안 끄습니다. 왜냐면 CCTV 다 걸리기 때문에, 그것도 도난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하는 사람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많은 분들이 뭐 많이 물어보시냐면, 누가 이렇다고 하던데 지점장 이거 어떻게 생각해? 혹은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영업이지 않습니까? 이 무인 카페도 자영업도 영업이거든요. 영업에는 정석이 없습니다. 왕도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2015, 2016 SK매직 전국 1등을 2년 동안 했잖아요. 1등, 2등, 3등을 했는데 제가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아침 일찍 일어나서 6시까지 보통 사람들처럼 자리에 앉아서 뭐 전화를 건다든지 컴퓨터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해서 팔았겠습니까? 아니죠. 그냥 1톤 윙바디 차 뽑아서 전국을 돌아다녔죠. 그리고 낮에 누가 사람이 있습니까? 직장 가지. 그리고 구매력이 있는 분들은 저녁 때 마트 오시는 분들이 구매력이 있죠. 그래서 저녁 때 차를 타고 아파트 대단지 옆, 그리고 입주가 얼마 하지 않은, 입주가 하고 있는 아파트 인근에 가서 1톤 윙바디 펴놓고 영업을 했죠. 그게 정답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대구에 갔을 때랑 부산에 갔을 때랑 서울에 갔을 때랑 경기도에 갔을 때랑 천안에 갔을 때랑 동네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르고 시간대도 다 다르고, 어떤 동네는 냉온정수기를 선호하는 동네가 있고, 어떤 동네는 얼음 정수기를 또 선호하는 데가 있고, 어떤 동네는 또 정수기를 또 선호 안 하는 데도 있고, 어떤 동네는 또 비데랑 청정기만 나가는 동네도 있고, 다 달라요. 정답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다 보면 내가 그 상황에 적응해 나가는 거지. 무인 카페도 똑같습니다. 무인 카페가 전국의 매상이 다 똑같을 것 같죠? 아닙니다. 다 달라요. 다 다르고 점주님 성향에 따라 또 다 다르고 연령대에 따라 다 다르고 분위기에 따라 다 다르고, 점주님들이 매장 위치만 좋으면 제일 많이 하시는 생각이 뭐냐면 매장 위치만 좋으면 내가 그냥 청소만 하고 재료만 채워주면 몇백 잔씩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거 아닙니다. 물론 하루 종일 지켜야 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매장을 지켜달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오픈하고 40일 정도, 그 정도지 뭐 한두 달이 지났는데 거기 계속 매장에 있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 동네 사람들 다 아는데, 거기 오픈한 사람들 다 알고, 그리고 설령 모르시는 분이 오더라도 앉아 계신 분이 설명해 드리고, 또 기계 보면 크게 요즘 기계들은 뭐 작동하기 힘들지가 않기 때문에 무인 카페 머신들은 그렇게 작동이 힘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